안녕하세요. 시어머니나 신우 시집살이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사연은 많이 들어봤는데 저는 모실 시어머니도 없고 잔소리할 신우도 없는데도 시아버지 시집살이 할 고민에 결국 이렇게 용기 내서 사연 적어봅니다. 정말 앞으로가 막막할 지경입니다. 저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스물여덟 살 여자입니다. 저와 결혼할 남자친구는 연애로 짧게 만나긴 했지만 성실한 모습에 결혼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를 너무 몰라도 몰랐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니, 남자친구보다 남자친구의 배경에 대해서요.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고 인품도 훌륭해서 정말 일 등 신랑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외모도 준수하고 매너도 좋아서 제 친구들에게 남자친구가 저에게 청혼했다는 사실을 알렸을 때 제 친구들 모두가 동시에 저를 부러워할 정도였어요. 흠잡을 곳 하나 없고 완벽하기만 한 줄 알았던 남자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이런 것 때문에 결혼을 고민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아주 돌아버리겠어요. 남편은 따로 형제도 없이 외아들이에요. 홀아버지 밑에서 자라왔다고 합니다. 사실 연애하는 동안에도 그런 사실은 알지 못했어요. 당연히 저에게 한 번도 말해준 적 없었거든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양가 부모님들 만나는 자리가 있어야 하니 그때 눈치 보면서 저에게 그 사실을 털어놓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기대를 많이 했어요. 홀아버지 몸으로 아들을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주셨으니 당연히 아버지도 인품이 좋으시고 존경할 만한 분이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첫 만남부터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남편의 아버지를 만나기로 한 전날 제가 부주의하게 돌아다니다가 펄펄 달궈진 고데기를 떨어뜨려서 무릎 아랫부분과 종아리 근처에 화상을 입었어요. 응급조치를 하기는 했는데 뭐가 잘 안 된 건지 다음날 부어오른 화상 자국이 벗겨지기 시작하면서 환부에서 진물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화상 입은 곳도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모처럼 처음 아버님을 만나기로 한 날인데 도무지 남자친구한테 날짜를 미루자고 말을 꺼낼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부주의했던 것이기도 하고 아버님도 일부러 시간을 내주신 걸 텐데 크게 다치지도 않은 것 가지고 엄살 부린다고 안 좋게 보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평소에는 하늘하늘한 밝은 원피스를 즐겨 입는데 그 다음 날만큼은 옷을 더럽히기 싫어서 바지를 입게 되었어요. 화상 입은 곳은 반창고를 붙여놓기는 했지만 걸을 때마다 바지에 쓸리면 아파서 하는 수 없이 바지단을 접어 올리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약속 장소는 유명한 모호텔 뷔페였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와 미리 만나서 일찍 도착을 했어요. 시아버지를 기다리고 있는데 오시기로 한 시간이 지났는데 오시지 않더라고요. 조금 늦으시는가 보다 생각하고 남자친구와 수다를 떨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약속한 시간보다 삼십 분이 지나서야 시아버지가 도착을 하셨습니다. 제가 약속 시간 같은 거에 칼 같은 면이 있고 개인적으로 시간을 못 맞추는 사람들을 좋게 보는 편은 아니에요. 친구들을 만날 때나 남자친구를 만날 때도 약속 시간을 어기면 화를 많이 내는 편이거든요. 그래도 남자친구 아버님이기도 하고 무슨 사정이 있었겠지 하고 그런 성질은 부리지 않았어요. 남자친구도 그런 제 성질을 알기에 안절부절했었는데 제가 아무 말도 안 하는 걸 보고 슬쩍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 아버님은 선이 굵고 강한 인상을 가졌지만 호감이 가는 미남형 얼굴이셨어요.
머리 색깔도 보통은 염색을 하실 텐데 흰머리를 아주 멋지게 넘기셔서 옷도 과하지 않게 세련되게 입으신 게 멋부리는 것도 좋아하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흰머리 관리도 잘 하시는 건지 보라색 느낌이 나는 게 아니라 정말 깔끔한 흰머리였어요. 남자친구의 외모가 딱 아버님에게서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호쾌하게 웃으시며 늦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시는데 사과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조금 마음에 걸렸어요. 아니, 도로에 김여사들이 하라는 밥솥 운전은 안 하고 죄다 밖으로 기어나와서 길을 꽉 막아버렸지 뭐냐? 라고 하시면서 아주 꽉 막힌 아줌마들 구멍을 뚫어주며 오느라 늦어버리고 말았구나 라고 하시며 재미 하나도 없는 농담으로 자리에 늦으신 걸 무마하려고 했어요. 여자를 내리깔고 하는 그 말도 듣기가 싫었지만 제가 김여사라는 단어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김씨인 것도 있고 사실 여자분들 중에서 그렇게 김여사 김여사 운운하면서 여성을 비하하는 듯이 말하는 걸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무리 제가 결혼을 생각하는 남자의 아버지이지만 도를 지나치신 발언에 기분이 많이 안 좋았어요. 그래도 처음 뵙는 자리이기도 하고 아직 남자친구의 아버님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니 그 대사는 마음에 묻어두기로 했습니다. 식사를 시작하기 전에 인사를 드리고 간단히 자기소개를 하고 있었어요. 아버님은 첫 만남이니 자세한 소개는 할 필요 없다고 여유로운 말투로 앞으로 천천히 알아가면 되지 않겠냐고 자기가 늦어서 배들 많이 고팠을 테니 식사들 시작하자고 하시는데 그런데 말씀하시는 아버님의 시선이 제 얼굴이 아니라 다른 쪽을 보고 계셨습니다. 고개를 살짝 내리깔고 쳐다보고 계시는 방향을 보아하니 거긴 제 가슴 쪽이었어요. 아버님의 시선이 느껴져서 민망해하고 있는데 대뜸 둘이서 나중에 아이가 생기면 그 애가 배고플 일은 없겠구만? 하고 껄껄 웃으시더라고요. 정말 하나도 재미없는 농담이라 정색을 했어요. 아버님은 제가 정색하는 걸 못 봤는지 흥얼거리면서 음식을 가지러 가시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아버님이 초면에 조금 무례하신 것 같다고 솔직히 말했어요. 남자친구는 애써 저보고 참으라고 말하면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좋은 분이라고 이제 처음 본 거지 않냐고 저를 달래더라고요. 난감해하는 모습을 보니 아버지가 평소 언행이 어떤지는 진작에 알고 있던 눈치였고 제가 이해해주기를 바랬나 봅니다. 남자친구 말도 틀린 말이 아니고 속으로는 제가 혹시 아버님이 약속 장소에 늦은 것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말 하나하나가 내 신경을 거슬리게 하는 건가? 하는 생각을 했고 남자친구 체면도 생각해서 참기로 했습니다. 저희도 자리에서 일어나서 음식을 뜨러 가기로 했어요. 유명한 호텔 뷔페라 그런지 먹을 게 많아서 일단 음식을 뜨지 않고 한 바퀴 먼저 돌고 먹고 싶은 것 위주로 고르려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랑 음식 취향이 조금 다른 편이어서 저 때문에 괜히 기다리지 말고 먼저 가서 먹고 싶은 거 가지고 식사를 시작하라고 했어요. 천천히 뷔페 한 바퀴를 돌며 음식 구경을 하고 있는데 아버님이 저한테 슬쩍 다가오시더니 우리 며느리는 남자를 구하나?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몰라서 네? 하고 대답을 했는데 제가 화상 때문에 바지를 한쪽만 걷어올린 걸 보고는 다리 한쪽만 걷어올리고 있으면 남자를 구한다는 뜻인 것도 모르나? 하면서 또 껄껄 웃으며 음식을 들고 자리로 가시더라고요.
자리로 곧바로 가시는 걸 보니 드실 음식은 벌써 다 떠놓으신 상황이었는데 굳이 저한테 그런 더러운 농담 한마디 더 하려고 제가 있는 쪽까지 오셨다는 게 너무 화가 났어요. 그 더러운 농담에 아무 말도 못하는 사실이 화가 났고 수치심까지 느껴졌습니다. 당연히 밥 먹는 자리에서도 분위기가 좋을 수 없었어요. 식사하면서도 제가 제 화를 못 이겨서 말을 한마디도 못하고 있으니 저보고 여자가 애교가 왜 이렇게 없냐고, 여자가 그렇게 애교가 없으면 나중 가서 남편한테 버림받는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제가 어디까지 참을 수 있나 테스트를 하려고 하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 화나는 걸 참을 수가 없으니 그 자리에서 결혼이고 밥상이고 전부 뒤집어버리고 나오고 싶었지만 진짜 남자친구 체면 생각해서 속으로 꾹꾹 눌러가며 참았습니다. 식사 자리가 끝나고 원래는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려고 했는데 다리 다친 것도 아프고 도저히 그럴 기분도 아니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뒤도 안 돌아보고 들어가는데 남자친구가 쫓아오면서 미안하다고 계속 사과하더라고요. 자기 아버지가 저한테 어떤 실수를 한 건지 알고는 있나 봐요. 그날 이후로 남자친구한테 연락 한번 안 했고 벌써 일주일이 지나갔어요. 남자친구는 제발 전화 좀 받으라며 매일같이 연락을 해오고 저는 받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되네요. 아들은 아버지를 닮는다는데 남자친구도 만난 지 얼마 안 된 저에게 본인의 본 모습을 숨기고 있고 사실은 그런 저질농담 같은 걸 거침없이 말하는 그런 사람일까봐 걱정돼요. 진짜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제 마음도 모르겠고 정신없기만 하네요. 혼자 속앓이 하다가 이렇게 사연 한번 보내봤습니다. 후기 보내드립니다. 남자친구가 집까지 찾아오고 난리도 아니어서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지 드러나 보려고 한번 만났어요. 결국 자기 아버지가 실수한 거에 대해서 사과하고 저를 이해시키려고 하더라고요. 원래도 짓궂은 농담을 좋아하시는 분인데 정말 그 속에는 악의가 하나도 없다고 하면서 정도 많고 따뜻한 분이시라고 저보고 이제 그만 화를 풀어달라고 말하더라고요. 자기도 미치겠다고. 그렇다고 아들 여자친구가 아버지 저질 농담하는 거 듣기 싫다고 그 말투를 고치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지 않겠냐고 자기 좀 이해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계속 강조하는 건 정말 아무런 속뜻 없이 하시는 장난 같은 거고 저도 겪다 보면 아버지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존경하게 될 날이 올 거라고 빌어대는 통에 저도 한번 접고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집어렵게 못 준다고 남자친구 아버님의 도를 지나친 발언과 행동에 저는 결국 견딜 수가 없었고 남자친구와는 결혼을 하지 않겠다 선언을 했습니다. 아버님과 다시 만나게 된 건 얼마 전이었어요. 저는 다시 보고 싶은 생각이 없었는데 남자친구는 굳이 저와 아버님의 관계를 개선해야겠다고 생각했는지 무리해서 약속을 잡더라고요. 원래는 한정식집에서 만나뵈려고 했는데 몸보신을 좀 하고 싶다고 하셔서 근처 백숙집으로 자리를 옮기게 되었어요. 메뉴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세 사람 모두 해신탕으로 통일을 했습니다.
해신탕 다들 아시죠? 일반적인 삼계탕에다가 문어랑 전복 같은 게 추가로 들어간 거예요. 제일 비싼 메뉴라서 그걸로 골랐습니다. 아무튼 음식 주문을 받는데 주문을 받으러 온 사람이 조금 나이가 어려 보이는 여자였어요. 대학생이 아르바이트로 일을 하고 있는 건지 부모님 가게를 돕고 있는 건지는 몰랐지만 저보다도 훨씬 어려 보였습니다. 어린 나이에 벌써부터 이런 일 하고 있는 걸 보니 저한테는 그 모습이 그렇게 예뻐 보일 수가 없더라고요. 아버님은 제가 아버님 때문에 남자친구와 싸웠다는 사실은 인지조차 못하고 계셨는지 주문받으러 온 그녀가 오자마자 또 당당하게 농담을 시작하시더라고요. 아가씨, 이 집 백숙은 연계를 쓰나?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주문받던 그 여자는 똘망똘망하게 저희는 토종닭을 써서 연계는 쓰지 않는다고 대답을 했어요. 그러자 아버님이 실망스러운 표정을 짓더니 여자든 닭이든 젊고 어린 게 맛있는 법인데 라면서 말도 안 되는 농담을 또 하시더라고요. 주문받던 여자는 그런 농담이 익숙했는지 대수롭지 않게 토종닭이라서 조금 질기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 연계보다 훨씬 몸에 좋은 거예요, 사장님 하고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더라고요. 저한테 한 농담도 아닌데 저한테는 엄청나게 거슬렸는데 또 주문받는 여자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니 남자친구 말대로 제가 과민 반응을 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음식이 나오기 전까지 혼자서 남자친구 키워오시며 힘들었던 이야기를 하는데 저를 거슬리게 만드는 그런 농담을 빼고 하시는 정상적인 말씀을 들으니 고생도 많이 하셨고 엄청 열심히 사신 분이라는 생각도 들고 남자친구 말대로 제가 속이 좁고 아버님은 사실 좋은 사람이 맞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기가 무색하게 몇 분도 안 돼서 애써 쌓아놓으신 점수를 날려버리셨습니다. 그날은 밥상을 뒤집어버리고 한마디 하고 뛰쳐나왔고요. 생각보다 빠르게 주문한 음식이 나왔어요. 한 명당 하나씩 앞앞이 음식이 세팅이 되었습니다. 제가 뜨거운 걸 잘 못 먹어서 펄펄 끓고 있는 삼계탕이 조금 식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우리 며느리는 큰 고추 먹어야지 하면서 이건 며느리 거 라고 하시며 삼회채로 나온 오이고추를 제 앞접시에다가 덜어주시더군요. 그러더니 그 길로 바로 젓가락을 제 그릇으로 옮겨 휘적거리더니 조개는 오랫동안 구경도 못한 내가 먹어야지? 이러면서 제 삼계탕 안에 들어있던 전복을 집어 가져가시네요. 펄펄 끓는 삼계탕을 던져버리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면 소송에 걸릴까 싶은 생각에 그러지는 못하고 들고 있던 숟가락 던져버리면서 그만 좀 하라고 소리 지르고 그냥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남자친구는 그 길로 뛰쳐나와서 저를 잡더라고요. 제가 참다 참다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일어난 거고 앞으로 볼 일도 없을 거라고 말하니 아버지가 저를 편하게 해주고 싶어서 농담한 걸 가지고 도대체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을 하냐며 이해가 안 간다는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너는 어떻게 그게 아무렇지도 않을 수가 있냐고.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저런 농담이 별것도 아니라는 식으로 받아들이는 너도 문제가 있는 거라고 한마디 해줬어요.
아무리 어른이고 농담이라고 해도 듣는 사람 기분을 봐가면서 정도껏 해야지 재밌는 농담이 되는 거고 그 도가 지나치면 그 순간부터는 농담이 아니라 희롱이라고 말해줬어요. 오빠도 똑같다고. 저런 농담을 듣고 아무렇지도 않다는 건 오빠도 나중에는 나한테 저런 농담 서스럼 없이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냐고. 결혼이 문제가 아니라 연애하는 것도 다시 생각해보고 싶다고 말하고 저 혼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잘못한 걸 이해를 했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더 이상 저를 잡으러 쫓아오지도 않고 제자리에 가만 서서 제가 멀어져가는 것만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바로 얼마 전 이야기예요. 엊그제까지는 전화 좀 받으라고 하면서 하루에 열두 번도 전화를 했는데 요 몇 일간은 전화 한 통 없네요. 아버지 버릇을 고쳐놓겠다고 해도 저는 다시 만날 생각이 없습니다. 언젠가는 남자친구도 제가 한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할 날이 올 거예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런 식으로 결혼할 여자 두세 명 정도 더 놓치고 나서 이해하겠지만요. 사실 싱숭생숭하고 안타깝기도 합니다. 정말 짧은 연애 기간 동안 결혼까지 결심하게 할 정도로 하나도 모자란 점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말이에요. 시월드 시월드 하지만 이런 일로도 파혼을 하는 사람이 있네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바로 저라는 것도 참 웃기는 일이에요. 아직도 생각하면 화가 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안타까울 때도 있습니다. 앞으로 저한테 좋은 일 생기고 더 좋은 사람들과 가족들을 만날 수 있게 다들 응원해 주시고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